깊은 밤 홀로 삼겹살을 구워본다. 흔히들 말하는 야식을 먹으려고. 혼자 살아도 인간의 식욕은 어쩔 수 없나 보다. 먹고 싶으면 먹어야 하는 게 아, 정석이거늘. 한때 나라의 기관에 저항해 아무것도 안 먹고 물만 먹고 이십 일을 단식 투쟁한 적이 있었다. 배고파 죽는 줄 알았음. 사람과 대화를 언제 나눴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. 짧고 굵게 살다가 가려고 어둠과 빛 사이에 수많은 갈등. 비로소 빛, 밝은 빛으로 왔는데 마음은 평온과 공허감이 공존하네요. 세상은 빛으로 아름답고 또 어둠처럼 삭막하다. 궁디빵질. 하루의 일상이 삭막하기도 아니면 막막하기도 하지만 모든 건 나에게 주어진 숙제 같은 삶. 아, 숙제 싫은데. 하루가 지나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. 모든 건 나의 숙제. 그 숙제를 안 하면 우린 루저처럼 살아가는 것일까요? 아니, 아니, 아니라고 봅니다. 갈림길에서 그냥 선택할 뿐인 것이죠. 어떠한 선택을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인생. 숙제를 하고 푼 사람이 하지 못한 사람을 나무랄 자격이 있나? 있을까? 그러려니 해야 한다. 같이 경쟁을 안 하는 게 어디냐? 모두 똑같은 삶을 살 수는 없는 법. 선택한 삶에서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그 피해 같은 걸 주지 않고 본인만의 삶을 살면 그만인 세상. 사회가 어지럽다. 희망은 있는데 가능은 희박하다. 모든 게 지금 문 밖을 나서는 순간이 현실이다. 현실이 현실이다. 토마토 맛있네. 현실은 젊은 이들을 힘들게 한다. 나이 든 분들도 현실은 마찬가지다. 지금의 현실에서 내 눈에 보이는 건 단점은 건강, 건강.
제 입장입니다. 집 한 채 구하려고 젊은이들은 추억보다는 땀을 많이 흘리는 것 같아요. 헛된 땀이 아니지. 나중에 성공의 뭐, 뭐 밑거름 추억이 되겠지. 그렇게 세월을 보낸 중년 노년은 건강이 우선이겠죠. 그렇게 우린 쳇바퀴처럼 때물려서 서로 살아간답니다. 그게 삶이고 살아보면 끝은 또 볼 것이고, 그 끝은 뭐라 치가 씨부리고 있나 모르겠네. 갱년기냐 빌리지 브롱. 삼겹살 굽고 막 계란도 막 삶고 하면서 뭔 소리냐. <laughs> 사실은 사실은 이제 그만. 오늘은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. 감사한 분들 덕에 오늘은 제대로 한상 차려 먹을게요. 아유, 노안이라 내가 적어놓고 이거를 이거. <laughs> 저렴하게 구입한 삼겹살과 마트에서 이것저것 사오고 있어. 야밤에 찢이고 삶고 덮고 그래도 술 와서 제대로 요리를 합니다. 따라 따라 따라. 혼자 긴 세월을 살면서 말없이 홀로 요리하면서 뭔 말이고 땀 흘리니 이 또한 행복하지 아니합니까? 그런 고기 한 점, 음, 맛있다. 냠냠냠냠. 그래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하기 싫은 거 해서 먹으니까 꿀맛. 제대로 한상입니다. 오늘은 고기엔 된장찌개 또 찌기네. 달걀 삶고 고기 굽고 된장찌개라니. 와, 오늘 빌리지 프로 제대로 요리하네. 장마에 비도 오락가락 내 맘도 오락가락 그래도 빼는 것보다 <laughs> 인간의 원초적인 거 아니겠습니까? 이야, 이 때깔 몰아치기네. 고깃집 부럽지 않습니다. <laughs> 제대로 한상 준비가 다 되어갑니다. 침이 꼴깍꼴깍. 아이고, 영상 편집한데도. 빰빠라빠라빰 빰빠빰 야식. 이야, 아우, 이 써놓고 더빙하는데 이 영상 보니까 침 나오네. 자, 이제부터 제대로 아, 야식 한상 먹어볼까요? 자, 이 쌈은, 이 야식, 야채는 이, 이 주인님이 이 채소 따먹으라 했는데 처음으로 이 몇 개 따봤습니다. 음. 덕분에 쌈도 싸먹고 땡초도 아, 오랜만에 <laughs> 땡초, 아우, 혼자 말없이 살아도 이럴 땐 아무도 부럽지가 않습니다.
야, 이건 좀 제가 좀 가식같이 보입니다. 음, 사실 혼자 밥 먹으면 <laughs> 밥은 혼자 먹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같이 먹는 게 더 좋은 법. 같이 먹으세요, 주위에 사람 있으면. 그래서인지 예전부터 전 참 밥 잘 사는 놈으로 예, 유행했, 어, 유명했습니다. 햇바닥 꼬이고 세월이 지나보니 이제는 얻어먹는 때도 <laughs> 먹을 때가 많아지고 있어요. 예, 주위에서 굶지 말라고 많이 응원해 준답니다. 아, 이거 지금 <laughs> 더빙을 한 번에 하려고 그러니까 이 구 분 분량 응원에 힘입어 잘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제가 쭉 써놓은 거, 느낀 거, 제 일상에 드디어 푸른 음식이 보이네요. 아, 땀에 보기 좋다. 요, 그 땡초 매웠는데 또 땡겨. 땡초도 백만 년 만에 먹는 것 같아요. 먹을 땐 좋더라. 먹고 나니 후회다. 아, 너무 매웠어요 땡초. 예전에는 잘 먹었는데 땡초. 난 정말 잘 먹었는데 땡초. 이제 맵네요 땡초. 쓸개 없는 놈이라 고기 먹으면 소화제는 필수. 쓸개 진짜 없어요. <laughs> 하, 장마에 비, 비 피해는 없었나요? 전 시원해서 좋았지만 이 모기가 참, 이 추억의 모기향은 참 아직도 저한테는 필수입니다. 모기향에 붙은 작은 불을 보고 있으니까 불멍이네요. 뭐 꺼도 되는데 왠지 더 보고 싶어서. 암튼 모기는 싫어. 날아가라 모기야 모기야 모기야, 넌 어쩌면 어쩌면 나를 괴롭히니. 젊다고 건강 과시하다가 이제는 필수가 되어버린 약. 와중에 비타민도 하나를 추가하고 뭐 또 더 없었나 또 있구나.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을 이렇게 약을 먹는답니다. 세상 좋아졌으니까 건강 과시 마시고 꼭 잘 챙기세요, 건강. 예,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죠. 먹을 땐 좋은데 이렇게 약을 먹어야 돼서. 약 달고 살아봐야 다 몸고생 마음고생이더군요. 아, 구독자분이 짬뽕 영상 보고 싶어 해서서 내가 이 구독자님을 위해서 예, 짬뽕 예, 한 그릇 시켜봤습니다.
야, 다음날 이 날이, 날이, 비가, 이, 뭐, 거치가 뭐 덥지만 오랜만에 짬뽕, 아, 지기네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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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만에 먹으니 마, 이것은 내 죄가 맞네요. 호호호호. 서두에 혼자 사는 공상은 가버리고 다시 유쾌함으로 나의 일상은 계속됩니다. 백 퍼센트 갱년기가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고 건강하세요. 헤이요 빌리지 bro, I love you. 사랑합니다 여러분. I love you. Hey yo 빌리지 bro. 잡다한 인생을 살아온 인간 말종 쓰레기라고. Yeah. 네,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. 빌리지 브로 정감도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파이팅 할게요.